가져왔지. Oh my god.
오케이.
어, 찍고 있는 거임?
어, 켜놨어.
네, 오늘은 누구를 비벼볼까? 아, 나 Ten 있는 게 이거밖에 없네. 내 이거, 이거는 루카스는 다 모아가지고, 어, 이거야, 루카스가.
아, 진짜?
이거거든요.
아, 그거 좋다. 진짜 잘 나왔다.
이거 두 개.
어.
이게 한국판이고. Ten 것도 하나 뽑았잖아.
아, 이게 또 다 달랐었어?
Ten.
어, 이거 뭐야, 이거 예쁘다.
뭐?
얼굴에.
아, 이거? 이거 시그.
아, 시그!
어. 이걸 비교해야겠다.
콜지? 들려? 목소리 들려?
목소리? 네, 들어볼게. 아, 들려, 들려, 들려.
들려, 들려, 들려?
어, 들려, 들려.
어, 카드, 카드.
들리는 것 같음. 잘못 찾아오면 안 되는데.
됐다.
예쁘지?
진짜. 어?
짠.
아이.
님이 먼저 보실?
어, 내가 봐. 어디?
아, 이렇게 보면 보이잖아.
아, 네. 와, 앨범 장난.
아니구나. 아니, 할머니 표정.
빨리 열어봐.
아, 나 지금 모든 게, 모든, 들리긴 들려?
목소리가 들려.
아이씨, 단체네.
왜냐면, 아니, 왜냐면 여기 어쨌든 Ten 사진이 많잖아.
대박. 이게 저번에 나왔던 앤데? 나 이- 있지 싶은데?
진짜? 그럼 내가 가져야지.
어, 님 해, 해, 해.
아, 진짜?
줄게. 어.
내 거다. 대박. 대박, 대박, 진짜?
성공, 성공, 성공.
진짜 있어? 확실해?
어, 나 이거 있어. 이거 그때 연지랑, 어.
아, 진짜? 오케이.
앨범 구경한,
Alright.
앨범, 앨범 구경.
어. 아니, 잠깐 스쳤는데도.
이거 진짜 예뻐.
어.
봐봐, 봐봐. 난 집에 있을 거야. 아, 이거 빨간 거 진짜 너무 예쁘지?
나 이거 봤, 이거 웨이팅. 아하.
빨간 거 진짜 예뻐.
아하, 아하. 어떡해, 진짜. 얘 너무 예술적이야, 얘가.
Alright.
Alright. 아니, 몸이 진짜 엄청 유연해.
야, 우리도 그거 뽑자. 투명 포카. Alright.
Alright.
이거 음식 앞에서 찍는 거.
어, alright.
음식 포카. Alright.
해야 되겠다, 투명으로.
어, 만들어, 만들어.
아, 하나 만들어야지.
만들어서.
사진 좀 몇 개 보내봐.
아, alright 하는 그 표정 알지?
Alright.
Alright.
그 캡처 잘해야 돼, 알지?
알았어. 아니면 님이 해.
아니면 영상을 나한테 줘. 내가 캡처할게.
님이 해. Alright 영상이 언제였지?
뭐 몇, 많아. 찾아보면 스치듯이, 스치듯이 봐야 돼. 그거를 모아놓은 애가 있을란가 모르겠네. 나 같은 애는 모았을 텐데. 어라이. 어라이 시리즈. 어라이 타래, 어라이 타래, 어라이 타래, 어라이 타래.
차라리 엮었지. 엮었지, 엮었지.
빨리 보여줘. 어떡해, 진짜. 내가 얘기했지. 얘 보면 진짜 약간 막 이렇게 된다고. 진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.
나 어제 이어폰 콜 보고 뭐.
어떡해, 진짜. 너무 예뻐. 아일리시 다 보이는 거 봐.
아,
나 이 쌍꺼풀 약간 짝재기 같이 아닌 듯 이렇게 나오는 거 너무 좋아. <laughs> 저기요. 저를 뭐 하나 했다. 진짜 예쁘다. 얘 진짜 입 열면 너무 귀여워. 무대 진짜 개쩔어. 무식한 건가? 유도한 거겠지?
눕텐, 눕텐, 눕텐.
어.
아니, 어제 봤냐고, 인포메이션.
당연하지. 어, 봤어.
부어있는 거 봤냐고.
좋은 것도 봤고 애한테 짜증내는 것도 봤어. 이, 뭐였지? 했잖아! 이거였나? 그랬잖아! 막 이러면서. 그것만 돌려봤습니다. 미쳤냐고, 진짜. 아니, 그리고 왜 애를 자꾸 이렇게 코앞에 다가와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거 왜 그래?
응, 걔는 근데 뭐든지 다 같이 하는 거 좋아해.
어, 아, 근데 애는 싫다고 막 이러는데.
아니, 근데 걔는 진짜 다 같이 하는 거 좋아해.
어, 아니, 근데 뭘.
아니, 웨이비전에서도 콜라 따는데 콜라 뚜껑도 같이 따야 돼.
아, 어, 맞아, 맞아. 같이 딸까? 나 그거 봤어. 아, 웨이비전 그래도 봤습니다.
어?
소장용까지 돈 내가지고.
아니, 그거 돈 냈어?
어!
그거 뭐 하면 백 원에 볼 수 있다 그랬는데.
아, 진짜?
<laughs> 근데 나도 칠천 원
몰라. 아, 나 그거 못 기다리는 거 알잖아. 그냥 볼 거, 볼 거면 다 봐야 돼.
나도 칠천 원, 나도 칠천 원 내고.
너도 칠천 원에 봐놓고 왜 나 백 원에 보래.
아니, 나는 칠천 원 내고 봤으니까 누군가는 백 원 내고.
백 원에 주고 봐야 돼? 아니야, 근데 보는 김에 다 봤지. 그리고 그 뭐지? 그 뭐 라방 같은 거 한다고 해가지고 맞나? 그 시즌 제작 발표회 그것도 보다 중간에 근데 졸려가지고 잤는데 아니 좀 약간 정신 사나워갖고
어, 그것도 봤어? 너무 시끄러, 너무 시끄럽지 않아? <laughs> 근데, 근데 진짜 다 김치나 같은 정신 사나.
좀 약간 아 왜?
아니, 근데 핸들이랑 진짜 친구할 수도 있다고.
진짜? 아니 핸들이 내가 봐도 감당 안 되겠던데?
나 진짜 귀여운 거 샀잖아.
뭐야? 샀어.
포카 케이스.
아, 아까 그거?
어, 크로미.
보여줬던 거?
이거.
그래, 이게 크롬이잖아.
오천구백 원.
이게 크롬이잖아.
귀엽짱? 샀어요.
귀여워. 그 내부가 어떻게 생겼어?
이거 그냥 카드 케이스. 그냥 이거 하면 명함 넣어 다닐 수 있는 그런 거.
아, 내 핸드폰 뭐지?
포카 자랑.
내 핸드폰 어딘지 아는 사람?
이거잖아.
아.
<laughs> 아.
내 핸드폰 어딨어?
네, 네네네. 감사합니다.